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군입니다. 자, 오늘은 이 확정일자와 전세권설정 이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많은 분들께서 이 확정일자와 전세권 설정이 같은 거라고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두 항목에 대해서 차이점을 정확히 이번 기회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전세보증보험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예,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이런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확정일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확정일자라는 건 법원 또는 동사무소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날짜를 확인해 주는 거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내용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자, 여러분들께서 일반적으로 전월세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동사무소 가서 도장을 쾅 받는 거. 자, 이게 바로 확정일자를 날인받는 겁니다. 자, 이 확정일자는 법적인 효력을 가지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일 확정일자를 받은 다음에 이 집주인이 그 집을 대상으로 대출을 받는다 라고 하더라도 이 확정일자에 의해서 은행권보다 먼저 우선 변제권을 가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확정일자입니다. 자, 만일 확정일자를 받지 않으면 그 후에 집주인이 대출을 받게 되면 대출받은 은행이 제일 먼저 우선 변제권을 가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확정일자는 반드시 꼭 받으셔야 되는데, 이 확정일자는 의외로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전입신고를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발급이 되고요. 그 전에 전월세 계약 신고를 하셔도 자동으로 확정일자는 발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확정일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세권 설정이라는 건, 자, 읽어보겠습니다. 전세금을 집주인에게 지급하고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이 전입신고 등을 할 수 없는 법인에서 일반적으로 임대할 때 확정일자 대신에 설정하게 되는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전세권 설정은 집주인의 동의를 반드시 얻어야 되는 이런 항목입니다. 그리고 동사무소가 아닌 등기소에서 신청하시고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전세권 설정 비용은 꽤 비쌉니다. 설명드리면 등록세가 보증금의 0.2%를 지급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방교육세도 등록세의 20%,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기소 수수료가 15,000원 추가 비용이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전세에 전세권 설정을 한다. 이럴 경우에는 약 120만원 정도의 전세권 설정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전세권 설정에 대한 내용이 약간 이야기가 어려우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전세로 임대한 집에 대한 법적인 전세 소유권을 인정받는 제도. 즉, 자, 이 집을 내가 전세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집은 내가 전세로 나한테 소유권이 있다 라는 걸 법적으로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해당 계약 기간 동안, 전세를 설정한 해당 계약 기간 동안에 해당 집에 대한 전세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전세 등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전세 계약 후에 전세권 설정을 하면 다른 사람에게 재임대가 가능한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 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이러한 비싼 비용을 들여서 전세권 설정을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그리고 전세보증보험의 가입만으로도 충분히 해당 전세에 대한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세권 설정까지는 굳이 필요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일반인이 아닌 법인 등에서 다른 사람에게 재임대를 주기 위한 방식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확정일자와 전세권 설정의 차이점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